제이야, Merry Christmas.
우리 아이의 동심 지켜주는 방법. 먼저 잠들어 있는 아이의 사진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챗GPT나 LM아레나를 통해 산타를 자연스럽게 합성해줍니다. LMarena도 챗GPT처럼 구글 등의 아이디를 통해 로그인을 하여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데, LM아레나는 짧은 시간에 비교를 할 수 있도록 한 번에 두 가지 이미지를 생성해주기 때문에 저는 LM아레나를 많이 사용해요. 재생성 또한 보통 30초 이내로 생성이 바로바로 가능하답니다. 원하는 대로 산타가 합성이 됐다면 이제 영상을 만들기 위해 Grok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하거나 PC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Grok 안에 상상하기로 들어가 이미지를 첨부한 후 원하는 내용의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완성!
제이야, Merry Christmas.
한 아이디당 6초 분량의 영상을 20개 정도 무료로 만들 수 있으니 배경음을 빼달라든지 등 추가적인 요소를 프롬프트에 넣어서 원하는 느낌대로 영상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의 동심 절대 지켜주세요.